안녕하세요, 김경태 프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벙커샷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벙커에서 탈출을 어떻게 하냐, 이제 좀 턱이 좀 높다던가 아니면 좀 이제 벙커에만 빠지면은 정말 좀 마음이 두근두근 거리고 정말 큰일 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기본적인 원리만 잘 이해하시면은, 어, 벙커샷도 탈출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는 샷 중에 하나고, 또 어떻게 생각하면은 음, 가장 대충 쳐도 되는 샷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정말 볼을 직접적으로 치는 샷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좀 쉽게 이해하시고 다가가시면은 훨씬 더, 어, 벙커 탈출하시는데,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기본적인 원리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이제 가장 저희가 이제 벙커에 빠졌을 때 많이 걸리는 거리, 이제 십에서 이십 야드 정도, 또 이제 턱은 보통 뭐 이 정도 턱부터 더 높은 턱도 있겠지만 보통 이렇게 약간 정도의 턱이 있는 경우에 좀 더 많은 고민들을 하실 텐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를 알려드리면은, 음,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벙커샷은 어드레스에서 팔십 퍼센트가 결정이 된다라는 거 저는 제 생각이고요. 어, 가장 첫 번째 주의하실 거는 공은 무조건 왼발에 놓으셔야 돼요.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일반 라운드 가셔서 뭐 내기를 하시는 게 아니라고 가정하에 어, 처음에 좀 적응이 되실 때까지는 좀 이렇게 라인을 그어 놓고 연습하시는 것도 좋은데요. 항상 왼발 뒤꿈치에서, 음, 공, 공이 한 두 개 정도 이상은 오른발로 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공을 오른발로 놨을 때는 체중을 왼쪽에 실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놓는 것도, 어, 포함이 되고요. 체중은 거의 칠 대 삼 정도로 왼발에 실어 주셔야 돼요. 이것도 어, 이제 벙커는 공을 바로 치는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어, 보통 뭐 오 센티미터 뒤에를 쳐라, 십 센티미터 뒤에를 쳐라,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지만 정말로 정확하게 칠 수 있는 선수들은, 아니, 서-, 그 골퍼들은 몇 안 돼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어, 사실 얇게 들어가는 것보단 두껍게 들어가는 경우가 더 많겠죠. 근데 이 부분이 체중을 왼쪽에 놓고 채를 휘둘렀을 때, 어, 이만큼 뒤에를 쳤을 때 체중이 오른쪽에서 뒤에서 치는 거하고 왼쪽에서 뒤에서 치는 거하고 공이 빠져나가고 채가 모래를 통과하는 스피드가 훨씬 더 많이 이제 감속되는 부분을 많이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어, 제가 이제 어드레스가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제 스윙 같은 경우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래를 파고 들어가는 위치는 뭐 삼십, 사십 야드가 넘어가는 거리를 제외하고는 항상 같은 쪽에 거의 집어넣는 편이에요. 아니면 정말로 뭐 홀과 이제 그린 시작 지점이 공간이 굉장히 좁아서 스핀을 많이 넣어야 된다던가 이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항상 같은 지점에 같은 두께로 클럽을 집어 넣으셔도 되고요. 또 중요한 한 가지는 저희가 이제 왼쪽에 놓고 왼발을 실었을 때, 어, 그립 엔드가 같이 나가시면 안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벙커샷은, 어, 공이 맞고 난 직후에 무조건 손보다 클럽 헤드가 먼저 나가야 되는, 정말 좀 골프에서는 거의, 음, 가장 헤드의 움직임이 많은 이제 스윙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그 부분이, 어, 내 손이 뭔가 많이 핸드 퍼스트가 돼 있으면은 많이 맞겠죠. 근데 그럴 경우에 저희가 아무리 십 센티미터 뒤를 정확하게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모래를 깊게 파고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턱에 맞고 다시 내려온다던가 공이 멀리 갈 수 있는, 멀리 가줄 수 있는 거를 방해를 하기 때문에, 어, 이 동작에 들어가고요. 그래서 뭐 그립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오픈 스탠스를 서라, 뭐 요즘에는 보통 보면은 뭐 오히려 약간 close stance를 쓰고 좀 클럽이 완만하게 다니면서 모래를 좀 약간 긁고 나갈 수 있는 어, 벙-, 벙커샷들도 많이 개발이 됐는데, 어, 사실 아마추어 분들은 연습하실 시간도 없고 뭐 이렇게 좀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시는 것보다는 가장 쉽게 이제 벙커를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네, 볼위치 체중 놓고 손은 항상 그립 끝은 내 몸 중심을 가리키고 있어야 돼요. 이거는 어떤 샷을 하시더라도 내가 뭐 긴 뭐 삼십 야드 벙커샷을 하시더라도 그때는 볼을 살짝 왼쪽으로 조금 더 오른쪽으로 옮기실 거예요. 그렇지만 항상 중심은 유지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 부분만 잘 생각하시고, 이제 거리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십오 야드를 캐리를 시킨다 하면은 삼십 야드 스윙을 하고요. 뭐 이십이다 그러면 사십, 항상 두 배의 힘으로 항상 결정을 짓는데요. 치고 나가는 쪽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가장 많이 좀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 거, 것 중에 하나가 거의 대부분 벙커는 내가 퍼 올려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근데 이 부분이 굉장히 잘못 알고 계신 부분이고, 어, 벙커는 무조건 땅을 모래를 쳐서 모래를 치고 나가는 동작이기 때문에 항상 위에서 아래로 친다고 생각하셔야지 퍼낸다는 느낌은 아예 없애셔야 돼요. 근데 퍼낸다는 걸 왜 없애셔야 되냐면은 저희가 이제 퍼내다 보면은 어, 체중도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실 거고, 또 풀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 이제 큰 미스들이 많이 나오는데, 떠내야 된다고 하면 백스윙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떠내려고 하니까 낮게 가서 이렇게 떠내려고 하시겠죠. 근데 내려친다고 생각하시면은 백스윙은 당연히 이제 위로 올리셔야겠죠, 이제. 그래서 이제 한번 쳐볼 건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뒤를 여기 공, 공을 보지 마시고 공 오에서 십 센티미터를 보시고요. 어드레스만 정확하게 잡으셨다고 치면은 어, 내 가슴이 타겟 쪽으로 멈추지 않고 돌아가시는 거, 이것만 신경 쓰시면서 체중이 오른쪽으로 이동하지만 않고 진행하실 거예요. 그래서 채는 항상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게, 요거 세 가지만 신경 쓰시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도 저는 올리는 동작은 아예 넣지 않았는데 어차피 내 가슴이 돌기 때문에 공이 맞은 직후에는 채는 자동으로 올라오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만 좀 신경 쓰시고, 그다음 중요한 거는 내 가슴이, 어, 백스윙이 끝난 지, 지점부터 피니쉬로 넘어가는 동작까지 한 번도 멈추지 않고 돌아가 주는 거. 그때 체중이 처음에 실었던 칠십 퍼센트가 항상 유지가 되셔야 돼요. 이 부분만 좀 잘 생각하시고, 어, 좀 힘만 좀 잘 실어 주시면은, 어, 벙커 탈출하시는 데는, 예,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해요.